예, 안녕하세요. 아빠가 들려 주는 데이터 시각화 Jeehyoung입니다. 오늘은 Conditioning Plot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이게 R 데이터 시각화 그 이 권의 어, 심화편, 응용 심화편 새 책이죠. 이 삼 다시 오에 있는 건데요. 마침 이걸 하는 이유는 어, 어떤 외국에 있는 외국 연구자가 이거를 그리고 싶다. 제 블로그에 있는 거를 보고서 그리고 싶다. 그래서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오늘 메일을 받고 뭐 이렇게 했는데 뭐 그런 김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소는 이렇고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. 어, 예제 파일은 이렇게 생겼어요. 숫자로 된 변수가 일 번, 이 번 두 개 열에 있고 문자로 된 변수가 또 삼, 사 열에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plot을 그려주는데 그 문자로 된 열에 따라서 이제 나눠주고 나눠지고 그다음에 숫자로 된 이게 두 개 열에 따라서 산점도가 그려지는 겁니다. 즉 말하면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뭐 남자, 여자, 그 서울 지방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남자, 뭐 서울에 있는 사람들의 뭐 키와 몸무게, 남자, 어, 여자, 지방 서울에 있는 사람의 키와 몸무게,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각 지역과 성별에 따라서 뭐 이렇게 뭐 달라지는지, 산점도가 달라지는지 이거를 보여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subgroup이 이제 어, 투 바이 투 또는 이렇게, 이렇게 이 차원적으로 배치가 되겠죠. 그래서 이걸 보여주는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자료를 탐색적으로 볼 때도 뭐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연구를 끝난 다음에 이제 저녁 보고할 때도 내가 이제 어떤 여러 변수들이 있었지만 유의한 변수가 두 개나 뭐 세 개나 이렇게 있겠죠. 그때 이걸 한 번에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, 그 경우에는 어떤 그 외국 연구자가 제 논문을 보냈는데 그 리뷰로 뭐라 했냐면 이 변수와 이 변수, 그러니까 두 가지 중요한 변수가 있었는데 그 변수에 대해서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좀 그림으로 보여주면 좋겠다. 이렇게 리뷰가 온 거예요. 그래서 그 연구자가 어, 이걸 어떻게 그림으로 잘 그릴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마침 제 블로그를 보고서 그 이거 아 Conditioning Plot이 좋겠다 싶어가지고 뭐 어떻게 될지 잘 모르니까 이렇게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. 예. 왜냐면 이제 어, 책, 책은 있는데 책은 한글로 돼 있잖아요. 블로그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제가 근데 그 데이터는 아니고 다른 데이터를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. 어, 한번 데이터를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데이터가 이제 나이와 체중이 있고 result, 이게 문자로 된 두 개의 변수가 있죠. 그래서 plot을 그려보면 바로 이렇게 뭐 예를 들면 초, 중, 고 대학생 중에서 남자, 여자, 예를, 예를 든 겁니다. 남자, 여자가 있고 뭐 키와 몸무게 이렇게 하면 아, 이렇게 대학생으로 갈수록 키와 몸무게 커지는구나. 근데 그렇게 갈수록 뭐 전형적인 결과를 보이는구나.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볼 수 있는 거죠. Plot은 다운로드 받을 때 이제 피디에프나 피디에프로 받을 수도 있고요. 좀 커졌는데 피디에프로 받을 수도 있고 피피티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일 권에서는 이제 모두 어, 일 권도 그렇고 이 권도 그렇고 이제는 모두 이제 피피티로 거의 대부분을 피피티로 다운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놨죠. 왜냐면 피피티로 다운받으면 뭐 색깔이나 뭐 글씨나 크기 편집하기 좋기 때문에 이 받아, 그렇게 만들었습니다. 일 권도 사실 일 권에는 일 권을 출간할 때는 피피티로 한 거를 제가 몰랐어요. 하는 방법을. 근데 이 권 할 때쯤 되면 이제 피피티로 만드는 법을 알아가지고 일 권에서 만드는 거 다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. 가능한 모든 걸 업그레이드 했기 때문에 이제 일 권이든 이 권이든 다 이제 만들 수 있어요. 자, 이름은 왜 Conditioning Plot으로 했느냐? 별 이유가 없어요. 이, 이 plot을 다른 사람이 이렇게 불렀더라고요. Conditioning plot으로 불러가지고 가급적이면 뭐 조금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서 그거를 제가 저도 Conditioning Plot으로 불렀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의 데이터를 좀 더 잘 시각화할 수 있도록 만든 거니까 잘 활용하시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